1189 누누기도회 205번째 여호수아 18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을 두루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반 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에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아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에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벧아웬 황무지에 이르며 또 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델이며 또 그 경계가 아다롯 앗달에 내려가서 아래 벧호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벧호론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아 남쪽으로 향하여 유다 자손의 성읍 기럇 바알 곧 기럇 여아림에 이르 끝이 되나니 이는 서쪽 경계며 남쪽 경계는 기럇 여아림 끝에서 서쪽으로 나아가 넵도아물 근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쪽 힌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고 또 힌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남쪽에 이르러 엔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세메스로 나가서 아둘람 비탈 맞은편 글릴롯으로 나가서 루벤 자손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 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염해 북쪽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벳호글라와 에멕 그시스와 벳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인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 암모니와 오브니와 게바니 12성읍과 또 그 마을들이며 기브온과 라마와 브에롯과 미스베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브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기브앗 기럇이 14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아멘. 여호수아 18장 시 베냐민 지파 함께 읽겠습니다. 길갈에서 실로로 회막 옮기고 그곳에서 제비 뽑기 하니 아직 땅이 없는 일곱 지파는 가나안 땅을 살펴서 그려하라. 가나안 땅 지도를 본 여호수아는 실로에서 땅을 분배하네. 주 하나님 앞에서 제비 뽑기로 땅 없는 일곱 지파에 나눠주네. 베냐민 지파가 먼저 분배받네. 여리고, 길갈, 베델, 기브아, 미스바 등 26성읍을 잘 가꾸고 열심히 돌보네. 성읍을 고루 차지한 베냐민 지파는 지족별로 나누고 성읍에 딸린 마을에서 사이좋게 살아가네. 오늘 여호수아 18장에서 보면 기업을 분배받지 못한 일곱 지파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실로에 모였다라고 합니다. 이 실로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수 있는 회막을 그곳에 지었습니다.
2절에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와 사는 이스라엘 지파 중 5지파는 벌써 자기들이 원하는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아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7지파는 아직 자신들이 살아갈 그 땅을 분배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5지파는 벌써 가나안 땅을 분배받았는데 이 나머지 7지파는 기업을 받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5지파는 자신들이 살아갈 그 땅에 집도 짓고 농사도 짓고 그곳에서 정착하는 모습을 보면 나머지 7지파 그들은 자신들이 아직 땅도 없고 집도 짓지 못하고 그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10절 말씀을 보면 이 7지파 그들도 땅을 분배받는 그 축복이 그들에게 임하게 됩니다. 이들이 이제 그들이 차지할 그 기업 땅의 그 분배를 받게 되게 된 것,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다 약속을 받았죠. 12지파에게 제비 뽑아 그 각 지파마다 살아갈 땅을 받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그 땅을 받지 못한 그들, 왜 다른 지파, 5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받았는데 이 7지파가 자신들이 살아갈 그 땅을 받지 못했습니까? 그 이유는 5지파는 지체하지 않고 가서 자신들이 살아갈 땅을 제비 뽑아 얻게 됩니다. 그러나 7지파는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받으려고 열심을 내지 않고 지체했다. 예. 원인이 있었어요. 아직 땅을 얻지 못하고 남들보다 그렇게 어렵게 살아가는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지체하고 있었습니다. 지체했다라는 것은 안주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발전이 없는 것이 바로 지체하고 있고 안주하고 있고 열심을 내지 못하는 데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속에 다시 깨달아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살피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 7지파 아직 기업이 없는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5지파가 차지한 그 외의 땅, 그곳에 지도를 그려와라. 이렇게 여호수아는 7지파에 3명씩 뽑아서 지도를 그려오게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려온 그 그림 지도를 통해서 그 일곱 지파가 이제 분배를 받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베냐민 지파가 먼저 26성읍을 기업으로 받게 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간절한 소망, 소원, 이것을 비전을 갖고 꿈을 꾸는 것, 이것이 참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 지도를 그려와서 그것을 차지하게 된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다 붙잡고 하나님이 주실 그 복을 오늘도 꿈을 꾸며 비전으로 삼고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 때가 되면 그것을 우리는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베냐민 지파가 그 가나안 땅의 지도를 그려와서 먼저 그것을 분배받은 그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간절한 소망과 소원, 꿈을 가지고 그것을 하나님 주실 것을 믿고 오늘도 이 말씀대로 하나님 반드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으로 이 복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여호수아 18장 주의 회막 옮기었네 함께 부릅니다. 주의 회막 옮기었네 길갈에서 실로로 실로 땅의 회막에서 제비 뽑기 행하네. 아직도 기업 없는 일곱 지파에게 가나안 땅 살펴서 들여오라네. 가나안 땅 두루 살펴 그려온 지도 보며 여호수아 실로에서 기업 분배하누나. 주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서 땅 없는 일곱 지파 다 나누어 주네.
베냐민의 기업에는 어떤 성이 있을까? 여리고와 길갈 베델 기브아와 미스바 26 성읍이니 귀하고 귀하다. 주께서 주신 기업 잘 갖고 돌보라. 이스라엘 12지파 중 5지파가 가나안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남은 지파는 7지파입니다. 가나안 땅을 분배하던 이스라엘은 회막을 길갈에서 실로로 옮깁니다. 실로에서 가나안 땅을 7지파에게 분배를 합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의 지도를 그리오라 라고 나머지 7지파에게 말합니다. 그 지도를 근거로 가나안 땅을 분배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소망과 간절한 바램, 비전으로 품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면 우리가 그린 그 꿈을 반드시 하나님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맡기고 하나님 약속의 그 꿈을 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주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들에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약속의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꿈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하나님, 가나안 땅에 들어간 그 약속의 백성들 12지파 중 5지파는 벌써 가나안 땅의 기업을 분배받았는데 나머지 7지파는 아직 기업을 분배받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아이들에게도 땅을 분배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5지파는 지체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그 땅을 받았는데 나머지 7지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을 취하는데 지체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 시간 주어진 일의 꿈을 가지고 하나님 약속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은 회막을 길갈에서 실로로 옮겼습니다. 실로에서 가나안 땅을 7지파에게 분배를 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아직 분배하지 않은 땅의 지도를 그리오라 라고 합니다. 그 지도를 근거로 가나안 땅을 분배하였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비전의 꿈을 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소망을 우리는 계속해서 주님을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는 믿음의 일상을 살며 모든 소망하며 그 꿈을 주심으로 주의 성령을 주시옵소서.